이천이십이년 유월 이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상 숭배가 만연했던 도시에서 거룩한 교회를 짓고 교회 공동체를 이루기란 참으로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고 고린도라는 땅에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는 교회 공동체를 세웠습니다. 교회가 거룩하게 세워질 뿐 아니라 신앙은 성장했고 여러 가지 은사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회의 성장과 동시에 교인 간의 파벌과 다툼이 있었고 은사로 인한 영적인 시험도 뒤따랐던 것입니다. 특별히 방언의 은사를 무분별하게 남용하는 문제 때문에 교회가 적잖은 시험에 들게 되었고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야 하는 교회가 큰 혼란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특별히 사도 바울은 방언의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은사의 분명한 목적 한 가지는 교회 공동체의 거룩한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지식의 은사나 예언의 은사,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 그리고 방언은 교회의 덕을 세워야 합니다. 그러나 방언은 자신이 드린 기도의 내용조차 알지 못했기 때문에 유익한 열매를 맺기가 힘들었고, 뿐만 아니라 통역 없이 방언으로 하는 기도는 아무리 축복의 내용을 담고 있고 통찰력 있는 내용의 기도였다 하더라도 함께 기도하는 이들이 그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몰랐기에 아멘으로 응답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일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낫다고 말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사를 사용하는 방향이 주를 향해야 합니다. 은사를 사용하는 일에 있어 그 은사가 나를 향하게 되면 교만하게 되고 성령을 거스르게 되며 교회를 분열시키게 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 절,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직 은사는 주를 자랑하기 위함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통해서 주님을 닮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은사를 사모하되 은사가 시험되지 않기 위해 더욱 겸손하며 주님의 뜻에 합당한 은사가 되도록 지혜를 가지고 일만 마디 방언을 말하는 것보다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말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